안녕하세요. 작가 닌볼트입니다. 오늘 여기 있는 거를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. GD죠, GD. 오늘 이거 지워야 되는데 좀 아쉽긴 해도 지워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죠. 더 좋은 그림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면 지워야죠. 자, 페인트 칠하겠습니다. 매일 저녁 9시 그래피티TV 그래피티 닌볼트였습니다. 오늘 이렇게 늦게까지 좀 늦게 시작해서 끝났는데 이렇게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내일 또 9시에 아래쪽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